아, 뽑기 갑니다. 뽑기, 뽑기. 보자르 뽑기. 나올까요, 과연? 보자르가? 아직 사람들이 많이 안 계셔가지고 일단 공유 좀 해보고 좀 사람들이 좀 들어오시면 갈게요. 자, 자, 보자르 뽑기 갑니다. 근데 이게 사람이, 사람분 많이 안 보셔가지고 뽑는데 재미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많이들 봐주셔야지 재밌는데, 그 맛에 방송하는 건데. 아, 세 분 조금만 더 들어오시면은 뽑겠습니다. 세 명인데, 세 분이 보고 계시는데 뽑을까요? 에, 그럼 뭐 뽑아보죠 뭐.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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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는 뭐 없나요? 한번 볼까요? 스물아홉 살 에버르튼 리베리로. 얘가 원래 중동에서 뛰다가 갔나 보네. 다시 플라멩고로 갔고, 디에고는 워낙 유명한 애니까 다 쓰레기밖에 없네. 비팅요? 스물다섯 살. 아, 쓰레기고. <laughs> 레오 듀라테. 어, 얘는 좀 괜찮네. 속도가 좀 있는 센터백이고. 근데 수비 센스 너무 낮다. 나이도 만렙도 오십팔. 그남, 아, 근데 키가 작구나. 그나마 얘가 괜찮네요. 얘는 몇 살이야? 스물여섯. 땡. 레네.
어, 얘도 땡, 얘도 땡. 여기는 뽑을 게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와우, 일곱 분이나. 당연히 이제 보자르가 원탑이고, 얘는 얘가 이선 침투인가? 어, 이선 침투네. 이선 침투에다가 사십팔. 아, 랩만 좀 높았으면 괜찮았겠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어, 키퍼는 볼 필요 없고, 타운젠드. 저희 딸이 지금 자고 있어가지고 부탁을 못, 못했어요. 좀 아쉬워. 그래서 자, 이제 감, 이제 진짜 뽑을게요. 자, 갑니다. 과연 잉글랜드로 가서 아놀드 아니면, 오늘의 목표는 아놀드 아니면 그래도 보자르. 아, 긴장된다. 과연, 과연. 어, 일단 잉글랜드야. 일단 잉글랜드. 타운젠드만 아니면 돼. 어? 나왔어. 바로 나왔어. 어, 뭐, 이거 젖밥인데, <laughs> 젖밥? 에? 바로 나오는데, 이거? 아니, 뭐, 뭐 이거 아무나 다 먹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너무, 너무 좋은데요, 이거? 개꿀. 이런 걸 두고 개꿀이라고 하는 거죠. 어, 너무 쉬운데, 이거? <laughs> 갑자기, 아니, 제가 이게 저녁에, <laughs> 저녁에 뽑아야 되나 봐. 맨날 그 나오자마자 바로 품절된다 그래서 바로 뽑았는데, 뭐 이렇게 쉽게 뽑히냐. <laughs> 자, 다음은 그러면, 다음은, 다음은 아놀드. 그래도 또 아놀드 한번 노려볼게요. 아, 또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 보자르 세 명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빨리 만나면 안 되고. 어? 아, 이탈, 아, 라파 실바다. 아, 예. 이런 필요, 필요 없고요. 얘는. <clears throat> 자, 마지막. 마지막 한 번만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잉글랜드로 가라, 잉글랜드로. 잉글랜드로 출발. 어, 잉글랜드다. 타운젠드만 아니면 돼. 아, 또 아자리. <laughs> 야, 적밥인데요, 이거? <laughs> 아, 네. 일단 뭐 저희 또 쿨하게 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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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여야죠. 이거 또 이제, 이제 빨리 빨리 먹여야죠. 그죠? 그러니까 빨리 아자르 기존에 있던 거 빨리 풀어서 먹일게요. 어. 또 일반 아자르를 먼저 한번 먹여보고, 아, 그냥 한꺼번에 다 먹일까? 한꺼번에 다, 다 먹일까요? 어, 퓨전 할게요. 어차피 두 명이 필요도 없잖아. 어, 자, 됐어요 이제. 아유, 뭐 이제 <laughs> 아, 너무, 너무 쿨하, 너무 이거 잘 되는데? 얘 지금 팔십오까지 키웠어요. 어마무시합니다, 얘도. 아, 아, 너무 쉽게 뽑히는데, 이거. <laughs> 왜 이러지? 지난주부터 제가 뽑기가 잘 되나봐요. 어, 일단은 뭐 얘가 일반 아자르가 더 이게 경험치를 많이 주네. 하나씩 매워볼게요. 하나씩 그냥. 삼만. 삼만 터주고, 보자르. 요번에는 보자르입니다, 이게. <laughs> 안 터졌어. 에휴, 근데 제가 또 많이 있잖아요. 그럼 또 선수가 많이 있어요, 제가. 음, 왼쪽 윙포워드들 위주로 해가지고, 아, 이게 아니지. 포지션이 아니고 계약 기간. 아, 뭐, <laughs> 뭐 이 정도 가지고 뭐. 지난주부터 내가 좀 잘 나오네. 어? 지난주부터 엄청 잘 나온다. 지난주에 우리 딸이 뽑-, 보자를 뽑아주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뭔가 나한테 조금 뭔가 운이 온 것 같아. 잘 되네, 아주 그냥. 윙어들 다 매겨야 되겠다. 아, 그래서 아니, 베일도 필요 없어요. 베일도 두, 만렙짜리 한 명 있어가지고 실수로 갈 일이 없어. 두 명이기 때문에 실수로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미, 그리고 이미 다 했어. 이미 다 깠기 때문에 실수로는 없습니다, 이제.
아, 근데 너무 생각보다 그냥 뭐 쏘쏘하네요. 그냥 뭐 엄청 기분이 좋거나 그러진 않아요. 보자르 먹을 때만큼 아이 귀찮다. 이런 선수 매기는 것도 귀찮네. 한 열 명이면 되나? 어, 뭐 이렇게 많이 필요해? 귀찮네. 경험치 삼 남았으니까 스카우터로 하나 뽑아서. 아이고, 자, 열세 마리를 또 썼네, 저기다. 뭐 아무나. 음. 너무할 것까지 있나? 그냥 뭐 내가 요새 잘 나오긴 잘 나오나 봐. 뭐 어쩔 수 없죠. 뭐 코나미 신이 나한테 오는 건데 일단 바로 만내 만들었습니다. 아, 근데 아놀드를 못 먹어서 좀 아쉽다. 나 사실은 보자르보다 아놀드를 더 갖고 싶었는데, 음, 조금 아쉽네요, 그게. 근데 만렙이 구십오밖에 안 돼. 원래 구십사였는데 좋은 거 맞아, 얘? 별로 안 좋은 거 같은데. 별로 안 좋아 보여요. 아니, 구십사밖에 안 돼. 구십오밖에 안 돼. 왜 이래. 좀 실망인데? 아, 국매에 놓으면 구십칠. 와, 씨엠에 놔도 얘는 포트 뚫어줘야겠다. 포트 좀 뚫어줘야 되겠다. 생각보다 근데 되게 기쁘진 않네요, 이거. <laughs> 진짜로. 농담 아니고. 아, 뭐, 생각보다 뭐 기쁘진 않네요. 아, 비트는 안 되고, 포트는 되고, 센터포트 뚫리는 거 아니고. 아, 좋아. 중미까지 뚫렸어. 음. 아, 이제 방송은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